Maxwell RSC 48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가이드입니다. Maxwell RSC 48 소프트웨어를 더블 클릭하여 실행시킵니다. 셀프 테스트가 완료될 때까지 잠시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셀프 테스트가 완료되면 홈화면에 있는 세팅 버튼을 누릅니다. Instrument Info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소프트웨어, 펌웨어, FPGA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하셨다면 OK, 홈 버튼, X 버튼을 순차적으로 누릅니다. 소프트웨어가 종료되면 윈도우 시작 버튼을 누르고 설정을 클릭합니다. Apps 버튼을 누르고 Maxwell RSC 48을 찾아 uninstall합니다. User Account Control 경고창이 뜨면 Yes를 누릅니다. 소프트웨어를 uninstall 하겠냐는 확인창이 뜨면 Yes를 누릅니다. 기존 소프트웨어가 제거될 때까지 기다린 후 삭제되었다는 메시지가 뜨면 OK 버튼을 누릅니다. 이후 PC를 재시작하기 위해 윈도우 버튼, 셧다운을 누릅니다. PC가 꺼지면 전원 버튼을 눌러 다시 켜줍니다. USB 메모리에 있는 설치할 소프트웨어 파일을 바탕화면으로 복사합니다. 복사가 완료된 후 소프트웨어 파일을 찾아 더블 클릭하여 실행시킵니다. User Account Control 경고창이 뜨면 Yes를 누릅니다. Install 창이 켜지면 Next, Yes 버튼을 눌러 진행하며 Next, Install 순으로 버튼을 누르고 잠시 기다려줍니다. 설치가 완료되었다고 창이 뜨면 재부팅하겠다는 Yes를 선택 후 Finish를 눌러줍니다. 재부팅이 완료되었다면 Maxwell RSC 48 소프트웨어를 더블 클릭하여 실행시킵니다. 이전과 동일하게 홈화면에 있는 세팅 버튼을 누르고 Instrument Info 버튼을 누릅니다. 업데이트된 소프트웨어 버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Maxwell RSC 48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완료됩니다.